어?
안녕.
좀 상대를 확 흔들어 놔야지 그때 공격을 할 건데 애들 막 기다리잖아요. 계속 계속 기다리니까
활수를 어떻게 해줘? 멀고 빨리 멀고라 빨리 수비.
아니 확 빨리 가라고. 너무 애들 완전히 이렇게 해가지고 막 숨 다 고르고 한참 기다리잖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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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안 가.
어
어. 아, 뭐
어디 갔어 그리고?
한, 그냥 해.
그러니까 뚫 뚫지를 못하겠다.
그냥 시작.
자,
아씨.
오케이. 오, 오케이.
계속 돌려야 돼 이거.
예, 예.
뭐야 이거 막 삐뚤어졌는데? 삐뚤어진 거 막 아, 이렇게.
예. 오, 나이스. 오. 어, 나이스, 나이스.
저기 안 돼 선수.
어우. 괜찮,
야 그러면 안 돼.
괜찮, 괜찮은 플레이였어. 어!
오. 정근 오늘 슛 좋은데 쟤 저렇게 좋진 않았는데.
미쳤나봐, 쟤.
오늘 애들이 연습 많이 하더니
이거, 여기 미쳤나봐, 정근이. 아, 진짜.
평소에 별로 좋지 않았는데. 씨.
그러니까, 아, 엄청 안 좋았어. 씨, 쓰레기, 쓰레기. 아, 왜 그래. 어. 어, 지, 아! 어, 오, 지훈아, 그렇지.
Nice RJ.
역시 사채. 그렇지, 사채과. 그렇지. 아, 저, 아깝네. 아, 재밌다. 예. 게임이.
우리랑도 막상 막하인데 나만 턴오버 안 하면.
어. 잽도 안 되지.
다음 내가 책임을 통감하고 나는 조금만 뛸 거니까 간디는 무조건 이번에 이 쿼터 뛰어야 돼 네가 내가 쿼터 뛰어 내 몫까지 해야 돼.
잽도 안 돼. 숨을 골라버리니까, 쟤네들이. 숨을 고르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줄 곳을 못 찾아서 그래.
아니, 그냥 막 줘요. 그냥. 형 너무 찾아. 아, 그냥 주라니까.
아니
널린 게 줄 곳이고, 막. 그냥 막 줘, 막, 막, 그냥.
야 현욱이랑 세영이가 눈에 불을 켜고 가요 이게
아니.
우리는 그냥 멀리 주려고 그래.
또
어, 맞아요. 아, 가까운 사람 이거 주면 돼. 왜 이렇게 좀 쪼개, 쪼개가지고 하라고, 쪼개.
오케이 알았어.
킬 패스 없어? 얘네들 너무 잘 먹어서 킬 패스가 안 나와요.
오케이.
아.
이거 다 녹음되고 있어 혼나는 거.
어? 성훈이 갔어? 뭐, 한 게임 방전,
재미없어서 가, 재미없어서.
방, <coughs> 방전하고 갔어? 한 게임 방전하고?
계속 막히니까 재미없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우리가 너무 약하니까 갔잖아요.
뭐, 당연히 약하지. <laughs> 우리가 잘하면 그게 놀랄 노짜지.
재미없어서 갔다.
그렇지. 아.
아, 이렇게 하면서 수준을 아는 거야.
좋았어.
우리 수준을. 아, 이 정도구나 하고. 이게
아이, 충분히 이길 수 있었어. 아까. <laughs> 진짜로.
성훈이는 자기가 잘하는데 우리 때문에 못하니까.
아니야. 충분히 이길 수 있었는데, 우리 아까. 어. 어이씨.
3점이래. 이번에 이기겠지, 뭐, 충분히. 우리 잘하는 사람 많아, 우리 팀.
자, 화이팅! 자, 2점, 2점.
우리 종호도 있고, 종호, 종호 출전해야지. 안 해?
어, 그렇지. 그렇지. 오! 와, 완전 얘네 왜 이래? 어, 완전 선수들이야, 선수.
동점!
오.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잖아, 얘네는.
형님, 봐봐요. 세, 세, 3점씩 10골만 넣으면 돼. 어, 그거 어려워.
누가 넣을 거냐고. 간디가 넣어야지.
간디 형이 3개, 형이 2개.
그렇지. 너 세 개.
형 아까 중간에 슛 엄청 안 넣, 안 들어갔잖아요.
안 넣었어? 시도를 못 했는데, 뭐.
아, 그, 어, 확 쏘는데. 아, 그래?
시도를 못 했어. 틈이 안 나던데. 아, 현웅이 자꾸 내 공을 뺏어가더라고. <laughs> 화나서 갈 거야, 나도, 씨.
어, 갈, 어, 우리 이긴, 형님 이겼어요, 세 형님. <laughs> 아이씨, 아이씨, 잽도 안 됐어요. 막 그러면서.
파울, 파울, 파울.
조심, 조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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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파울.
네, 형님.
혁이는 잘 못 느꼈어.
그렇지. 아, 오! 오, 야, 조심해, 조심해. 현욱이를 조심해, 현욱이를, 현욱이. 그렇지. 그렇지. 오, 좋다. 야, 역시 사체과. 사, 산업체, 사회체육학과.
사, 사회체육학과.
자체.
아, 당황했잖아. 그, 갑자기.
사체과.
아, 뭐, 목도 안 좋은데, 지금.
사체를 다루나? 뭐, 뭐, 법의학 팀이야?
사체가 해가지고 뭔 얘기 하나 했네.
야, 갑자기 뭐라고 <laughs> 사업체육학과?
법의학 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런 거 그냥 커팅해야지. 아, 아깝네.
우리의 목표는 두 번째 게임이야. 애들 체력 방전된 애를 상대로 우리가 이기는 거야. 그지?
자, 자, 좋아, 좋아. 자, 분위기 살리고.
대진, 대진표도 그래서 이렇게 한 거야.
자.
와, 선발 봤. 밟았어요? 네, 밟, 밟았지? 어. 오케이.
동썸!
어.
4분! 뭐야, 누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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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아, 어우. 야, 빨리, 빨리.
너무
아, 잡아도 돼. 아예 잡으면 안 되나?
잡는 게 낫지. 속공 주는 저기서 시작한 게 낫지. 속공 주는. 현, 아, 세영이 2점.
제인 안녕.
안녕.
제인 안녕. 제인 안녕.
안녕. 오, 조심, 조심. 그렇지. 오. 멋있어, 멋있어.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와라이드.
까비. 앙대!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역시, 앙대가 잘하고 있어. <laughs> 어, 지하 털이었네, 이제 봤더니. 동규는 인카페지? 인살이냐, 인카페냐?
인사이가 왜 나와?
교체, 교체.
예, 오케이. 나 계속 하고 있어. 자.
아니 저 여기도 교체 우리도 교체.
자, 자.
나 신기하 교체요.
에, 어우, 장난 아닌데.
천천히 해, 천천히.
어씨 오늘 안 된다 체력이.
야, 천천히 해, 천천히. 열심히 해. 그래야 두
자.
오늘 얼마 찍었어?
번째 게임 우리가 이기지.
얼마 찍었어?
그래야 두 번째 게임 우리가 이기지.
7, 8?
오.
손님 계속 있었네.
Good shot! 수비 수비 수비! 속공 속공!
오늘 7만 8천 원 판 거야?
제인아, 밥 먹었어?
오.
제인이 밥 먹었어? 너 한글이 오빠랑 친해 안 친해?
형아! 자, 아, 형아 가운데 봐야 돼.
영어로 하면 잘 못 알아들어. 그, 그렇지.
나이스!
턴오버만 하면 이길 수 있어. 아, 진짜. 턴오버만, 예, 맞지, 형님. 아, 턴오버 하면은, 아, 지쳐가지고 못하겠어.
야.
아, 어, 열받아.
턴오버가, 턴오버만 10개야.
아, 슛은 쏘고 가고 싶, 슛은 쏘고 가야지. 아, 진짜.
지금 수비 위치 수비, 수비 위치 잡아야 된다고 수비 위치 안 좋다.
슛도 못 쏘고 그냥 가. 어, 서운해. 귀찮게 가네. 막 쏴버려. 씨. 오, 조심, 조심, 조심. 오. 좋아, 좋아.
오, 아, 오, 오, 그렇지. 오, 야, 수비 좋다. 아, 수비.
진기한테 줘야지.
아, 아, 좋아. 자, 1분 3, 20초. 1분 20.
나이스!
야, 근데 진짜 24초가 거의 안 걸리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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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속도가 빠르잖아.
다음에 첫 부분 안 나와.
이거 왜 정지 좀 하든가.
네, 알았어요.
뭐, 왜 1분, 1분 미만에서 멈추는 거 아니야?
괜찮아.
장난이다.
원래 1분 미만에서 멈추는 게 맞아.
됐고, 자, 자, 빨리 시작.
1분 미만에서 멈추는 거야.
그래요?
어, 아홉 볼은. 정규 게임에서도 그래.
아, 그래요?
음. 동원 경기에서는 1분 미만에서 멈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맞아. 힘들어.
시간이 계속 너무 길어지니까 안 돼.
자, 8초 간다, 8초 간다!
재현이가 세 살인가?
그래 엄청 길게 지금.
아, 완전 멋있다, 유니폼 거니까. 거기 얼마나 좋냐.
Good shot!
아, 진짜
어. 날라가.
40초 역전!
머리 나빠도 이건 하겠다, 이거. 팀, 팀 구분이 잘 돼가지고. 오.
잡고 나가서 줬어요 오케이.
자!
30초!
자!
24초.
뚜루루, 뚜루루, 뚜루루루루.
자, 진기 마수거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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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 서. 조심, 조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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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10초, 12초. 10,
그, 어, 세영이 날른다! 오!
멈춰주고.
3초, 3초!
자, 3점 조심, 3점 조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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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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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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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준비, 시,
오정규.
왜, 왜? 뭐?
땡. 네가 공 잡았을 때 시간이 가야지. 패스했을 때 시간을 네가 가는 거로 했잖아. 그래갖고
네, 제가 시간을 셌어요.
아, 끝났어.
어쨌든 심판이 했어, 근데. 어.
아니야.
아니야.
3초, 아까 안 들어갔죠?
아, 심판, 심, 심판 임의로 했잖아.
8초, 8초.
에?
맞아. 이건 인정해줘야 돼.
8초? 어, 알았어요.
맞아.
오케이.